나와주세요. 내려와. <laughs> 내려와. <laughs> 이게 뭐야? 맛있어?
내가 다 먹어야지 이제.
아. 아, 그만. 그만, 그만해요. 어. 그만해.
누구세요?
내 또이에요.
알았지? 알게.
어, 따라한다. 아주 잘하네.
아니.
우리도 코끼리 키울까 집에?
응. 근데 코끼리 똥이 엄청 커. 이거 봐봐. 방지똥에 안 들어가 똥.
그럴 것 같아. 그럼 어떡해? 는 똥이랑 같이 자야 돼?
똥 담아야지. 어떤 엄마 방에도 해야 돼 코끼리는.
아, 엄마는 싫어. 소희 방에서 하자.
안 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현우 생일 축하합니다.
않으면 나쁜 병균들이 이를 아프게 하거나 까맣게 썩게 만든단다. 그럼 이제 나쁜 병균들이 없어진 거예요? 응. 엄마가 칫솔에 치약을 묻혀서 이를 닦자 거품이 났고 민준이가 이를 닦자 입에서 좋은 냄새가 났지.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지?
깨끗?
어, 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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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이, 어, 어, 오이, 오이, 오, 오.
가위바위보에서 후하게 하자 그러면.
나이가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지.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지.
내가 이겼다. 아니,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잖아. 내가 주먹이잖아.
아니잖아. 주먹이 느낌이 맞아 좋지. 아니.
알겠어.
그럼 난 안 할 거야.
내가 삐져야지.
아.
<laughs> 이제 울었네. 둥게 둥게 둥게야. 둥게 둥게 둥게야.
많이 벌어서 앞서 있다가 나중 된 자로 될래요? 그냥 나중 되면 먼저 된 자 될래요?
이상한 짝이 있어요. 아빠 이게 있어요.
진우야 이거 먹어봐. 잠바 입어야지. 옷 입어야지 뭐.
아빠 뭐 뿌리네?
맞아. 비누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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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오.
화이팅.
I love you.
아빠 화이팅.
나도 해보고 싶어.
하트 두 개네? 아빠가 보고 좋아하겠다.
응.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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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다.
어? 호두과자다.
호두과자?
우리 꽃이야, 약이야, 매일매일 예쁜 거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 매일 예쁜 너야. 넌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놀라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널 기도해. 오늘도 날 사랑해. 오늘 무슨 이야기 갈까?
난 딸기 비오기 있어.
넣어주세요. 소희야, 얼른 넣어, 가게.
머리라고.
야.
야미.